지금까지 미국이 하고 있는 한국에서의 모든 군사적 행동은 우리의 이득을 위하는 것처럼 받아들이는 입장이었어요. 근데 이재명 대통령은 아니 잠깐만요. 우리는 지금 꼭 미국 군사훈련이 필요하지 않은데요. 군사훈련은 꼭 미국이 필요하면 하시는데 우리간 필요한 건 아닙니다. 대통령의 포석이 미국이 지금 가려고 하는 방향에 동조하면서 그러나 우리도 우리 길이 있어.
미국에 대해서는 군사적 우방 맞아. 중요해. 근데 당신들이 우리를 철학적으로나 문화적으로 리드한 시대는 끝났어. 심지어는 우리가 더 나아. 민주주의는 이제. 글로벌 사우스 출신인데 노스에 소속된 성공한 롤모델 아니야. 유일한 롤모델 아니에요. 그러니까 귀담아 듣게 돼 있어요. 거기 가서 리더 역할하고 돌아온 거거든요, 지금. 중국에 대해서도 약간 그런 쿨한 태도예요. 중국하고 우리 경제적으로 중요한 관계지. 그렇지만 또 중국한테 우리가 그렇게 매달릴 수는 없어. 그거는 미국에 대한 태도나 중국에 대한 태도나 비슷한 점이 있어요. 우리 갈 길이 따로 있거든. 우리는 AI로 한번 크게 우리 길을 찾아볼 거야.
보면 진짜 큰 나라가 됐구나. 예.
그러니까 미국의 길이 있고 중국의 길이 있고 이게 아니고 우리 길이 있는데 그 길을 찾아서 막 가고 있는 거예요.